지난 십오 년 전에 그 저는 한 권사님 가정이 이 교회를 떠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권사님 가정은 교회 곳곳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남편 권사님은 오 대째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신앙의 명문 가문이었습니다. 부인 권사님도 교회에서 하는 혹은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에 뭐 거의 다 참석을 하셨습니다. 봉사가 헌신이 필요한 자리에 계셨습니다. 그랬던 그 권사님 가정이 어느 날 문득 전부 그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그 모든 예배 생활, 신앙생활, 그리고 교우관계, 뭐 담임 목사님이나 또 성, 그 교역자들에게 남다른 그런 존경과 존중을 보여주셨던 그야말로 흠이 찾, 흠을 찾기 어려운 그런 권사님들 가정이었기 때문에 아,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런 권사님을 제가 뭐 그런 생활을 일, 이 년 한 것도 아니에요. 한 이십여 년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꾸준히 신앙생활을 하셨는데 어느 날 교회에서 사라지셨습니다. 자녀도 한 명 있었습니다. 저, 제가 가르치기도 했고 또 저랑, 저를 잘 따르던 아이였는데 그 아이도 같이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권사님이 안 나오시다가 한 번 교회에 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우연히 교회에서 만난 거죠. 아마 그 남성교회 친구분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는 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대화를 나눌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 권사님께 물었습니다. 다른 교회에 출석하고 계시다고요? 그것이 사실입니까? 교회로 옮기신 거예요? 그렇게 물어봤더니 멋쩍게 웃으시면서 그래요. 아, 다시 나올 거라고. 곧 나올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은 옮기고 싶지 않은데 부인 권사님께서 워낙 강경하셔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교회를 옮겨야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권사님 빨리 교회로 돌아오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돌아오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권사님 가정이 언젠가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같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같이 기도했고 식사를 했던 것이 몇 번인지 셀 수도 없습니다. 어린이 전도협회 때 전도를, 어린이 전도를 위해서 자신의 집을 개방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집에 가서 같이 기도하면서 전도하고 전도하면서 기도하고 뭐 새벽 예배 때마다 부르짖어 기도하던 모습들, 그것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기도할 때마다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속히 돌아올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아, 그때 그 남편 권사님께서 조금만 더 확실하게, 확고하게 신앙의 지조를 지켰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부인 권사님께 당신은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교회를 옮겨서 신앙생활을 해. 나는 내리교회를 지키고 있을게. 당신이 언젠가 다시 돌아올 자리를 위해서 내가 이 자리를 지키고 있을게. 그러면서 좀 있었으면 어땠을까? 오대를 이어온 신앙의 명문 가문의 가장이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부부의 안녕을 위해서 자신의 신앙을 잠시 접었습니다. 그 결과 아직까지 교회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신 이유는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 비추어서 말씀드린다면 죄로 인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도록 초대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땅에 불을 지르러 오셨습니다. 여기서 불은 성령 혹은 심판을 의미합니다. 땅은 세상을 의미하죠. 문제는 이 불이 붙어서 활발하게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이 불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그렇게 타오르지는 못했습니다. 오십 절 말씀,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 예수님께서 받으실 세례는 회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드시 성취해야 할 사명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우리는 결코 받을 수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 잔, 이 세례는 오직 예수님만이 감당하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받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마실 수 있는 것, 즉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 십자가의 죽음과 그 길이 얼마나 비참하고 고통스러운지, 답답하고 괴로운 길인지 어렴풋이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 길을 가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에 백 퍼센트 순종함으로 주저함 없이 그 길을 가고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점점 그 날이 다가옴에 따라 인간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괴로움과 고뇌가 닥쳤습니다. 오죽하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직접 말씀하십니다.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불을 던지러 오셨습니다. 이분은 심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오십일 절 말씀에 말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도리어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 사십구 절에서 불은 심판, 땅은 세상이라고 볼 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절대 화평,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안식에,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 문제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것을 획득하기 위해서 반드시 심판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 심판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먼저 분쟁, 분열, 갈등, 박해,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의미에서 화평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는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말씀하십니다. 삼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사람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맞서게 하려 함이니 집안 식구가 바로 자기 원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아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오십삼 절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는 말씀까지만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미는 분명합니다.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결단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필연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과 복음을 반대하고 복음에 무관심한 사람들이 뒤성켜 살고 있는 세상 속에서는 가볍게는 의견 충돌이 일어납니다. 종교 간의 분쟁이 발생합니다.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당시엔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소수였습니다. 박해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전 영역에서 박해를 당했습니다. 때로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에 복음이 들어오면 그것은 가족 구성원 한 명의 신앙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안위와 행복에도 영향을 주는 대단히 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구-, 가정 안에서의 분쟁이 최악인 것은 혈연으로 엮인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파국을 맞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즉, 나 때문에 가족이 해체될 수도 있다는 위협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심판의 순간 우리 믿음의 결단은 오직 예수, 예수님을 선택하는 한 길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선택을 할 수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죄사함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선택을 주저하는 것은 이 결단이 마치 천륜을 저버리고 부모 자식 간의 큰 죄를 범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아버지를 버렸대, 예수님 때문에 자식을 버렸대, 이런 수군거리는 소리가 우리의 심장을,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아픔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멀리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 권사님께서도 어떻게든 부부관계, 가족 안에서의 평안, 행복, 그것을 위해서 잠시 교회를 떠나기로 결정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교회로 돌아오지 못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혼탁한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을 표대 삼아 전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 그 말씀 따라 백 퍼센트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전진해야 합니다. 때로 세상이 우리를 겁박하고 실제로 박해를 가한다 할지라도 우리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직장에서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감수해야 합니다. 물론 가정에서 부모가 혹은 자녀가 우리에게 신앙을 바꾸라고, 교회를 나가지 말라고, 다른 종교를 믿으라고 압박하고 박해해도 결연한 믿음으로 이겨내고 승리해야 합니다. 이것은 결코 효, 불효의 문제가 아닙니다. 효도를 행하기 위해서 범죄를, 죄를 짓는다면, 누군가를 죽인다면 누구도 잘했다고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믿으라고 어머니를, 자녀에게 복음을 강요하고 윽박지르고 또 박해를 가한다면 그건 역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은 아닙니다. 만약 부모님께 그랬다면 그는 혹은 그녀는 확실히 불효자가 맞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릴 적에 자신의 생각에는 성전에 남아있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셨지만 요셉과 마리아 부모님이 찾아오시고 집에 가자고 하셨을 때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사람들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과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완전한 무저항, 무폭력, 가장 평화로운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백 퍼센트, 하나님께 백 퍼센트 순종하셨고 승리하셨습니다. 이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어디까지 예수님을 사랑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포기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어디까지 해 보셨습니까? 이어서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오십사 절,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소나기가 오리라 말하고 그대로 되고, 오십오 절, 남풍이 불면 덥겠다 말하고 그대로 되는데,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여기서 말씀하시는 서쪽은 지중해 바다를 이야기합니다. 남쪽은 아라비아 광야를 이야기하죠. 즉 팔레스타인의 지리적 특징을 반영한 것입니다. 지중해 바다 쪽에서 부는, 부는 습도가 높은 그런 구름, 이 지중해 바다, 바다 쪽에서 부는 바람이 일으키는 구름은 소나기를 예측할 수 있게 합니다. 왜? 습도가 높기 때문에. 비가 오는 경우가 많지요. 반대로 습도가 적고 메마른 광야에서 부는 바람, 광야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당연히 더운 날씨를 몰고 올 것이기 때문에 그 더울 것이라 예측하고 그것 또한 당연히 맞았을 것입니다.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 당연히 말씀하신 것이라 오히려 이 말씀의 강조점은 다음 절에 나오는 외식하는 자여에 있습니다. 기상은 분간할 수 있으면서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는 자들을 향한 책망입니다. 외식하는 자, 다른 번역본에서는 위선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외식하는 자, 위선자라 부르면서 왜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책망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분간하고 못하고의 능력, 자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위선자, 즉 겉과 속이 다른 자라 부른 이유는 이 시대로 분간, 대변되는 예수님의 사역, 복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도적인 그들의 무관심, 무진지함, 알고자 하는 의지의 결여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무엇을 하든 하든 관심이 없고 참여도 없는 이들, 최소한의 예배에 참석하면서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 신앙생활 등 이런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행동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에서 온갖 고난과 고초를 당하셨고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생명까지 주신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시대를 분간하지 못하느냐? 우리 시대는 감리교회와 내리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작아져가는 선교의 불을 다시금 높이 들어줄 표대를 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성령의 능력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음을 보여줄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또 교회의 간증을 가뭄에 단비 바라듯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복음이 시작된 내리교회가 이 시대에 어떻게 성전을 보수하고 봉헌하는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보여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천십이 년 세동의 건물을 봉헌했듯이, 이천이십사 년 삼십억의 부채를 완제했듯이, 이천이십오 년 김포 부활의 동산을 조성하고 이장 완료했듯이 그들에게 보여주길 원합니다. 김은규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전 교우가 다 함께 정성껏 알차게 이 사역을 성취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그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내하고 희생하고 봉사해서 반드시 금년 안에 부채 없이 성전을 봉헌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